어, 지난주에는 이십팔 차 세계 렘넌트 대회 부산에서 마치고 왔습니다. 칠십일 개국에서 만 이천 명 정도가 참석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복음, 언약, 미션, 비전이 전달되고 각인되는 그런 시간표였습니다. 성경 보면 이 미션을 일찍 깨달은 사람이 있어요. 여호수아, 사무엘, 다윗입니다. 시대를 움직였잖아요. 그런데 늦게 깨달은 사람도 있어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모세는 팔십 세. 그런데 늦게 깨달은 사람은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거쳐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언약, 또 정확한 미션, 비전을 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문제가 왜 온다고 생각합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 없는 학문, 그 바탕이 진화론이죠. 하나님 없는 학문만 계속해요. 그런데 그 사이에 기성세대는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에만 묶여서 몸부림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은 순서가 바뀌어요. 영과 육이 순서가 바뀌어버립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아는데 미련한 자는 하나님이 없다 부인한다 그랬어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나는 너희가 무엇이 필요한지 아는다 그랬어요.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했어요. 그러니까 영육의 순서가 바뀌어버리니까 세상은 계속 재앙 속으로 빠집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려야 할 교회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네피림 세력이 정치, 경제, 문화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많은 선지자들이 말씀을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를 못해요. 소는 자기 주인을 알고 나귀는 임재를 알건만 이 백성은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겠어요. 그러면서 금이 빛을 잃고 소금이 맛을 잃었다겠어요. 그러니까 재앙이 왜 오는지, 언약 놓치니까 알 수가 없죠. 고난이 왜 오는지.
첫째로 복음이 끊어지면 그 시대는 재앙에 빠집니다. 이 시대에 바벨론 신흥 제국이 일어나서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을 침략합니다. 그 바벨론은 물 위에 있는 도시라고 했습니다. 난공불락의 도시, 도시. 이 바벨론이 일어나서 갑자기 이스라엘을 침범한 거예요. 성을 불태워버리고 성곽을 허물어버리고 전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얼마나 비참했냐? 왕이 보는 데서 왕 자녀 칠십 명을 살해해요. 그리고 왕의 두 눈을 뽑아, 뽑고 쇠고랑에 치어서 이천리 길을 끌고 갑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이백 년 전부터 예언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면 바벨론 제국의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될 것이다. 예레미야 통해서 또 예언해요. 너희가 바벨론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종살이할 것이다. 그런데 말씀 놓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결국은 바벨론 제국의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성도 허물어지고 성소는 불타버리고 예배드리는 모든 기구가 약탈돼요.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는데 왕 자녀 칠십 명을 왕이 보는 앞에서 살해합니다. 비참한 현실이에요. 나중에 왕 두 눈을 뽑아버리잖아요. 그 이천리길이 짧은 길입니까? 말 꽁무니 매달려가지고 끌고 와요. 이미 오래전부터 이사야를 통해서 이야기했어요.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십분의 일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없애버리겠다. 후대에게 렘넌트 복음 심어라 말이지. 예레미야가 그 후로 또 예언했어요. 너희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종살일 것이다. 그러니까 친바벨론 파라고 해서 예레미야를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감옥에 있을 때 두 번째 메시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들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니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주신 것은 멸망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닙니다. 돌이키도록, 불신앙에서 돌이키도록, 세상에서 돌이키도록, 악에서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신흥 제국 페르시아 바사를 일으킨 겁니다. 고레스 왕을 세웠어요. 그래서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는데 바벨론은 바다에다가 성을 쌓고 견고하게 세워서 물 위에 있는 도시라겠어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겠어요. 그런데 고레스 왕이 강줄기, 물 흐름을 바꿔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강 바닥이 도로가 됐어. 이 도로를 타고 와서 바벨론을 철저히 무너뜨리고 정복합니다. 그런데 이미 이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말씀했어요. 제국 파사를 내어 세우겠다. 고레스라는 왕을 내가 기름 부어 세우겠다. 그가 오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 백성을 노예에서 해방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서 예배를 회복하도록 하겠다 약속했어요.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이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서 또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 바벨론 제국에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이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그 말씀의 책을 읽다가 때가 된 것을 발견했어요. 칠십 년이 가까웠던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다니엘이 왕에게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제국이 탄생하기 전에, 왕이 출생하기 전에, 이백 년 전에 두 마리의 책에 제국의 이름과 왕의 이름을 적어놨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성전을 세워서 예배를 회복하도록 기록했다. 고레스가 얼마나 충격받았겠습니까? 자기가 태어나기 전에, 제국이 건설되기 전에 국가와 개인의 일생이 하나님의 예언서 책에 기록된 거예요. 고레스가 충격을 받고 명령합니다.
제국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고국으로 돌아가라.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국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 칙령이 떨어지니까 왕의 명령을 누가 막겠습니까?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예배를 회복하고 다시 국가가 회복이 돼요. 하나님의 계획은 바뀌지 않습니다. 역사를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생명을 하나님이 주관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시대와 사람을 움직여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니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알리라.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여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임이라. 이 성읍이 세계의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고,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를 움직이시고 생명을 주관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사는 에이디, 비씨로 나누지 않아요. 예수님의 탄생 전이 비씨고 탄생 이후가 에이디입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그리스도입니다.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그러잖아요. He가 누굽니까? 그분입니다. 그분의 이야기야. His story. 역사의 주인공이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십니다. 또 병든 세상을 치유하십니다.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으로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세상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은 세상을 치유하시고 세상을 회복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오직의 복음을 가지고 세상 살릴 남은 자 그루터기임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뱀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이 땅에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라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유일성의 복음 가지고 세상을 치유할 순례자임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복음을 선포할 선지자로 부르셨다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재창조의 복음의 능력 가지고 세상을 정복할 남은 자 그리스도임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복음으로, 복음은 오직입니다. 왜 교회가 힘이 없습니까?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세상을 어떻게 살립니까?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세상을 어떻게 치유합니까? 오직 성령. 그 능력 가지고 우리 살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이삼칠 오천 종족 시대가 이미 왔습니다. 이번에 그 참여한 해외 렘넌트들 보니까 한국말을 한국 사람보다 더 잘해요. 이렇게 가다 보면 우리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 될 것 같아요. 공용. 이 남태, 남태평양 그 섬나라, 저 아프리카 흑인들 한국말을 그렇게 잘해요. 전 세계 이 복음을 한국어로 듣기 때문에 한국어로 하는 거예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정확한 복음, 유일한 복음, 확실한 복음은 우리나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중직자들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후대들이 정확한 복음 가지고 새로 시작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 시대가 됐어요. 선교사를 파송 안 해도 이삼칠 오천 종족이 이미 와 있어요. 그 중에 제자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삼뜰 성전을 세워서 다민족을 살리고 병든 세상을 치유하고 렘넌트를 서밋으로 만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가보니까 초창기 때는 어른들이 복음운동 시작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가 어른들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가보니까 칠십 퍼센트가 렘넌트들이야. 세대 교체를 했는데 이 렘넌트들이 그냥이 아니고 확실한 유일성의 복음을 가지고 세워진 렘넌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닫든 못 깨닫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지금 하고 계셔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네가 일어나라. 넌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이루리라 말씀했어요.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신흥국가 바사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고레스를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 옆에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이 장관으로 섬기고 있는 겁니다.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서 책을 보기 시작했어요. 칠십 년 전에 쓴 예레미야서, 칠십 년 후면 이 나라가 해방될 것이다. 바사 제국이 일어나서 고레스란 왕의 명령으로 해방될 것이다. 이 책을 가지고 다니엘이 고레스 왕을 찾아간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미 이백 년 전에 이사야가, 칠십 년 전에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이 예언서를 가지고 고레스 왕을 찾아간 겁니다. 당신 나라가 여기 기록되어 있고 당신 이름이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더군다나 당신이 해야 할 그 일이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고레스가 바로 명령합니다. 전 백성에게 명령해서 이스라엘을 돌려보내라. 바벨론이 빼앗았던 예배드렸던 그 성물 다 돌려줘라. 성전 짓는데 필요한 것을 모두 도와줘라. 명령을 어긴 자는 절대로 살려두지 말라. 명령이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서 성전을 짓습니다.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약 붙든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움직이시고 사람의 생명을 주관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비록 이곳에서 적은 무리가 모였을지라도 언약 붙들고 기도하면 시대 살릴 렘넌트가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다니엘 한 명이 일어나니까 역사가 바뀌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없어지거나 변하지 않습니다. 이미 이백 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했습니다. 하나님 떠나서 우상 숭배하고 바벨론 포로로. 예레미야가 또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친 바벨론 파다 정치적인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에 가다 버리잖아요. 그곳에서 기도하는데 또 말씀 주셔요. 또 이 말씀 못 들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잖아요. 어떤 위기 질병이 있을지라도 말씀, 언약 붙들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움직이시고 생명을 주원하는 사실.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 빛의 경제, 삼뜰 성전 경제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뜰 성전이 빨리 보이면 안 돼요. 남의 일처럼 보이면 안 돼요. 바로 우리가 렘넌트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이 이 언약 붙들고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옥에 있으니까 할 게 없잖아요. 기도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받은 거예요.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라겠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십니다. 전무후무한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산업의 빛의 경제, 선교경제, 삼뜰 성령 경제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입니다. 모든 재앙과 저주를 막을 유일한 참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찬 시간이잖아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일을 잊지 않도록 우리가 기념하기 위해서 매달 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사단을 꺾는 능력입니다. 모든 저주를 막는 능력입니다. 지옥 권세 운명을 뒤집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도가 멸망받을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겠어요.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난, 질병, 무능을 꺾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닫힌 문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성찬 나눕시다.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탄의 권세에서, 죄의 저주에서, 지옥 운명에서 영원히 해방시키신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시면서 성찬 나누시겠습니다.
십자가도가 멸망받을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겠습니다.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사단의 권세에서, 원죄에서, 멸망에서 구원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가난, 질병, 무능이 치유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게 도와주옵소서. 역사를 움직이시고 생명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전무후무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성찬 나누시겠습니다. 성찬위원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